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프리카 BJ 간담회였어요. 아프리카 던파 간담회. 그러니까 메이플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 그냥 이제 아프리카 측에서 메이플 BJ분들 어떻게 보면 독려식으로 그런 식으로 도와주시려고 하신 거지 뭐. 뭐 이제 불만사항이라든지 거의 아프리카 측에서 지원이 어떤 부분으로 가능한지, 그리고 그 대리 같은 거 문제 같은 거 있죠. 대리 문제 같은 거 어떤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건지 설명해 주시고. 구경 못 왔어요 이게. 네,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듣느라고 그런 것도 들었어요. 예, 지금, 예, 대리 6월 말, 6월 25일부터 시행이라고 설명 들었어요. 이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간담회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제 BJ분들이 대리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대리 육성 배너 같은 거를 하면 안 된다고 하셨고요. 일단 애초에 메이플 자체 내에서 대리 육성이라든지 PC방 배너라든지 매포 판매하는 그 배너들을 올려놨을 때 그거 진작 이제 정지를 했었잖아요.
오다운님 하이. 추천 감자 감자.
우리 이웃집에서 정지를 당하셨었고, 그래가지고 이미 그거는 시행되었던 일들이라 배너는 일단 다 뗐었어요. 전 진즉 다 뗐었고, 지금 남아있는 배너가 하나가 있는데 저거는 이제 아이템 메이 관련 이제 배너 그거라서 상관이 없고요. 일단 대리 관련해가지고 아프리카 운영자님들이 뭐라고 하셨냐면, 대리할 때 이제 6월 25일 날부터 하면은 안 된대. 원래 애초에 그 법 자체가 대리라는 걸 하면 안 되게끔 되어 있는데 이제 애매모호하게 되어 있어서, 원래 오버워치라든지 롤 같은 랭킹 게임 같은 거에 적응을 하려고 이제 적용을 하시려고 한 거였는데, 이제 RPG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게임사 자체 내에서 어떻게 할지 확실히 정하면 그때 이제 아프리카 측에서도 맞춰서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대리를 무조건적으로 안 해야 한다 이런 건 아니고, 네, 일단 우선 대리 육성은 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일단 애초에 대리라고 하는 거를 남의 거 계정을 들어가는 것 자체가 하면 안 된다고 하셨고, 메이플이나 뭐 던파나 이런 이제 RPG 게임들 같은 대리 같은 컨텐츠가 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BJ나 스트리머분들이 대리 큐브 같은 거나 해주던지 강화를 해준다고 하면 오히려 자기네들 입장에서는 홍보를 해주기 때문에 좋은 거거든.
바리토님 하이. 추천 감자.
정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아프리카 측에서도 제재를 하고 말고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적으로 하지 말라 이런 게 아니고요.
온절태양 밑줄님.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그 얘기를 하시려고 BJ분들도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간담회를 한 거고요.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하지 말라 이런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일단 6월 25일부터 시작인데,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배너 같은 경우나 대리 컨트롤, 뭐 대리 큐브, 대리 강화 이런 것들 전에 올려놓은 영상들 있죠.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하냐 여쭤봤는데 그 영상들은 일단 배너가 들어있는 것들은 문제가 될 수가 있대요. 방조죄에 해당이 돼서 그런 것들은 다 내려야 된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영상들은 일단 뭐 대리 육성이라든지 이런 관련해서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지워놓는 게 좋대. 그러니까 배너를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재업로드를 시키던지 해야 한다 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대리컨이나 대리 큐브, 대리 강화 6월 25일 날 전에 올려놓는 것들은 괜찮다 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거는 이제 그 법 시행 전에 올렸던 영상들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근데 배너들은 대리 육성이라든지 이런 대리 관련한 그런 영상들 전에 올려서도 그거는 이제 방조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다 지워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배너는 왜냐면 그 영상이 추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한 2년, 3년 전 영상을 다시 봐도 그 배너가 달려있으면 6월 25일 이후에도 볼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들은 다 내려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애초에 배너가 없던 영상들은 지울 필요가 없다고요. 대리 큐브를 하든 대리 컨을 하든 뭐 대리 강화를 하든 그런 상관없다고. 근데 이제 그래서 내가 지금 그 배너들이 있는 영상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그거를 다 이제 비공개 전환을 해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되게 많아요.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일일이 다 <laughs> 하나씩 하나씩 다 해가지고 내려야 돼요. 그래서 6월 25일 전까지 다 정리를 해야 되고, 대리충전? 대리충전도 매포 판매 그런 것들도 하면 안 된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한 거는 이제 메이플 측에서 얘기를 하겠죠. 메이플 측이든 뭐 던파든 리니지든 이제 대리 강화하는 BJ분들이 많잖아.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게임사 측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메이플 관련이라든지 던파 관련해가지고 이제 아프리카 측에서 컨텐츠 같은 거 하시면 이제 뭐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제 아프리카 측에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제 코디를 또 얘기를 하면서 제 코디를 이제 예시를 해주셨더라고. 그래서 컨셉 코디 같은 거 내가 많이 하잖아. 그래서 컨셉 코디 컨테스트를 해가지고 상금을 이렇게 지원을 해주겠다.
H115님 추천 감자 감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거야. 근데 좀 재밌을 것 같긴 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코디 같은 거 이제 받아가지고 상금 같은 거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원을 해주게끔 그런 식으로 좀 해주겠다. 근데 이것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컨텐츠가 되긴 하거든요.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뭐 지원해줄 수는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컨텐츠가 있으면 이제 마땅한 다른 컨텐츠가 있는데 가능한 그런 컨텐츠라고 한다면 아프리카 측에서 지원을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이제 뭐 홍보를 해준다든지 배너를 만들어준다든지 방송 화면에 이제 띄워준다든지 무슨 말인지 알죠? 뭐 핫이슈 지원을 해준다든지 그런 것들을 해주신다고. 아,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이걸 물어봤어요. 또 이제 BJ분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이제 Q&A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물어봤어. 시청자를 데리고 와서 그 옆에서 자리에서 큐브를 같이 돌려도 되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같이 와가지고 두 분이서 합방을 해가지고 해도 되냐? 이런 거 했는데 그것도 좀 애매하대. 그것도 대리랑 대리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애매하긴 하대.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제 메이플 측에서 물어보고 아프리카랑 다 이제 되나 안 되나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게 법적으로 좀 그게 문제가 걸릴 수가 있대요, 이게. 그래서 우리도 되게 좀 어이가 없는 거야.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계정을 사고 판 계정들 있죠. 사고 판 계정들. 그런 계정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아느냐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대 부주가 있을 수도 있는 계정이 있고 2대 부주가 있는 계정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대리인지 어떻게 아느냐 그런 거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되게 애매모호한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참 이제 RPG 게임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러니까 법 자체가 애매모호하다 그거지. 근데 일단 대리 관련해서는 일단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셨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사항이 떨어질 때까지는 6월 25일 이후부터는 하지 말라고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일단 저도 메이플 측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대리를 할 수 있을지 안 할지 정할 것 같습니다. 일단 대리라는 것 자체가 잘하는 건 아니. 그래서 진짜 솔직히 메이플에서 할 만한 게 컨텐츠가 딱히 뭐가 있냐. 맨날 사냥하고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본인 거 템 맞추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맨날 맨날 돈 쓰라고? 예, 그렇잖아. 대안이 뭐냐고? 다른 게임 해야지. 메이플 접어야지 뭐. <laughs> 아니면 재밌었던 깨거나. 어? 그지. RPG 게임을 접어야지. 딴 게임 해야지. 총 쏴야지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총 쏘기 게임 배워야지 뭐.